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너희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이것이니라.
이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세 번만 시작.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아멘. 주 예수 십자가에 죽으실 때 마지막 주님께서 유언처럼 또 고백처럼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언어로 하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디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아버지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직역하면 그러한 말씀입니다. 아버지여 왜 나를 버리십니까? 하나님께 버림받은 아들의 하소연이 아니라 아버지 나의 육체를 죽이시면서 십자가에 버리시면서까지 저 영혼들을 사랑하십니까? 하는 주님의 감탄 어린 고백입니다. 이토록 사랑하시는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시면서까지 저 영혼들을 사랑하십니까? 라는 고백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디니라고 고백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사랑하시길 이토록 사랑하십니까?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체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육체를 십자가에 죽이시면서까지 저 인간들을 이토록 사랑하십니까? 라는 고백을 주님께서 마지막에 탄성으로 고백하십니다. 오늘 본문 9절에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즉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께서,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계명을 지켰기에 내가 아버지의 사랑 안에 있는 것이고, 그 사랑으로 내가 십자가에 죽어지면서까지 이토록 인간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합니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 그러면 어떻 떠올리기를 십계명을 떠올리지만, 십계명은 모세를 통하여 히브리 민족에게 또 훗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 지키라고 주신 계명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아버지가 내게 주신 계명은 모세에게 주신 그 계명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사랑하라는, 죽어라는 계명입니다. 사랑하기에 너는 하나님의 아들로 내가 이 땅에 보낸 것은 죽어라 하는 계명을 그 영혼들을 위해서 무덕불 죽어라 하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로 오신 예수에게 주신 계명입니다. 십계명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죽으라는 겁니다. 죽으라는 계명을 아들에게 주셨어요. 그것도 죄 없으신 죄는 없지만 죄 있는 십자가에서 죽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그 죄 있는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 죄를 다 끌어안고 그 죄와 함께 죽어라. 그래서 마귀로부터 온 또 아담으로부터 유전된 모든 그 죄와 함께 이제 십자가에 죽어라. 그러면 죽음은 이제 인류에게는 이제 하나님 앞에 범죄한 죄는 없어질 것이다. 마귀로부터 마귀에게 갇혀서 마귀의 종된 자들이 가지는 그 죄는 이제 네가 십자가의 죄, 저주에 걸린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 죄는 없어질 것이니 부득불 죽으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신 계명입니다. 십계명이 아니라 죽으라는 것이 아들에게 주신 계명입니다. 그것이 오늘 예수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계명이고 그것이 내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내가 죽음으로 인해서 인류가 구원받는 하나님의 사랑이 이것이 바로 내게 주신 계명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이로써 죄와 저주와 사망 가운데 있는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다고 오늘 주 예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즉 너희도 내가 준 계명을 지키면 너희가 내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다. 계명을 지키면, 내가 준 계명을 지키면 너희도 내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신 계명이 무엇인가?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주신 계명은 죽으라는 것이 계명이고, 예수께서 성도들에게 주신 계명은 죽기까지 사랑하라는 겁니다.
아들에게 주신 계명은 죽으라는 것이고, 성도된 자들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계명은 죽기까지 사랑하라는 거예요. 또한 사랑받을 만한 그 죽기까지 사랑을 하라는 것인데, 사랑받을 만한 자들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5장 44절에 예수께서 원수까지도 심지어 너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러니까 너를 박해하는 자들도 사랑할 수 있어야 하고, 또 심지어 너와 원수된 자까지도 사랑하라. 이것이 죽기까지 사랑하라는 주님의 계명의 실천이다. 세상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각자에게 다 다른 분야가 있지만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들이 있어요. 물질이 어느 날 많이 생겨서 그 물질의 풍족함으로 내게 주는 기쁨도 있고, 또 자신의 속으로 난 자식들이 잘 되고 잘 되고 잘 돼서 부모를 아주 기쁘게 하는 그런 기쁨도 있고, 작든 크든 또 각자가 느끼는 그 기쁨의 모양이나 형태는 다 다르지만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많은 슬픔도 받지만 기쁨도 많이 느끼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기쁨의 공통점이 뭐냐 하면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청년이 자라서 20세가 넘어서 자기의 자동차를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통계적으로 그런 통계가 있더라고요. 자동차를 소유하게 되면, 새 차를 소유하게 되면 그 기쁨이 보름 간답니다. 새 집을 얻었습니다. 그것이 처음 그 집에 가면 넓고 좋고 깨끗하고 아주 옹색한 집에 살다가 큰 집, 깨끗한 집, 새 집으로 옮겼습니다. 그 기쁨이 계속 기뻐할 것 같은데 매일매일 하루에도 몇 번씩 쓰다들면서 새 집에 대한 기쁨은 한 달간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결혼했습니다. 그 기쁨이 많이 가면 1년 간답니다. 그 다음부터 그 기쁨이 아주 눈 녹듯 사라져버리고 남의 편이 돼버리고 또한 심지어 왼수가 돼버리고도 하는 것이 부부 사이입니다. 기쁨이 오래가면 영원할 것 같지만 세상이 주는 기쁨은 그다지 오래가지 않는다는 게 통계 수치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영혼을 위해서 그 사랑의 기쁨은, 느껴지는 사랑의 기쁨은 계속될 뿐 아니라 증폭되고 영원한 것이 사람에 대한 사랑에서 오는 기쁨이 됩니다. 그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사랑하되 잠시 잠깐 또 내가 참 사랑, 나에게서 사랑받은 받기에 합당한 자들, 사랑받을 만한 자들만 사랑하지 말고 원수까지도 사랑하는데 죽기까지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면서 끝까지 영혼 구령을 위해 사랑하는 자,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을 계속해서 누리는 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죽기까지 사랑하라 했는데 어렵죠. 어렵습니다. 불가능하기까지 하죠. 어떻게 나 아닌 남을 죽기까지 사랑할 수 있느냐? 이건 못합니다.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할 수 있는 방법, 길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구체적으로 제시해 주시는데, 첫 번째는 뭐냐? 네 사랑의 대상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 전 인류를 다 사랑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기 때문에 너의 사랑의 대상이 있다는 거야.
범위가 있다는 거야. 범주가 있다는 거야. 너는 요런 사람들만 사랑해도 네가 죽기까지 사랑하는 내 계명을 지키는 거야 라고 우리에게 그 사랑의 범주, 범위를 주십니다. 그 범주, 범위가 내가 사랑을 죽기까지 사랑하는 그 사랑의 범위, 범주가 어디냐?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관계라는 걸 주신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나와 관계 있는 자만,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자만, 또 나와 관계를 맺게 이 땅에 그렇게 조성해 주신 자만 사랑해도 너는 죽기까지 사랑하는 내 계명을 지키는 거야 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에게 그런 관계를 맺게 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모든 사람하고 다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그 범주가 누구냐? 부부가 관계 맺는 사람이죠. 부모와 자녀가 관계를 맺는 사람이죠. 또 친구가 나와 관계를 맺는 사람이죠. 또 이웃이 내 관계를 맺고 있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세상을 살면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은 적게는 몇십 명, 최소한 몇십 명은 돼요. 몇백 명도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사업상에까지 그것이 이루어지지 못할지라도, 뭐 사업상으로 따지면 몇천 명까지도 될 수 있겠지만, 그러나 나와 서로 때로는 흉어물 없이 말할 수 있고 또 서로 희로애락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관계, 이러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사람만이라도 네가 사랑한다면 그것이 나의 계명을, 나의 죽기까지 사랑하는 그 계명 범주 안에 들어간다라고 오늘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과 관계를 맺고 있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또 지금까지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누구인가 잠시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수십 명은 되겠지요. 아무리 나 홀로 사는 사람이라도 부모 자식 간에, 부부나 부모 자식 간에 친구, 이웃까지 합친다면 적어도 몇십 명은 될 겁니다. 그들을 어떻게 사랑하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에게 우리에게 범주를, 우리에게 사랑의 범주를 맺게 하시려고 관계 맺게 하신 바로 그 대상이다.
그런데 때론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그러십니다. 어떻게 원수를 사랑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나와 원수된 자들, 세상 살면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나와 원수된 자들이 있어요. 내 돈 떼먹고 도망간 사람도 내 원수가 되는 것이고, 내가 정말 사랑해서 결혼했다고 하는데 이 남편이 왼수가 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자녀를 참 내가 정성 들여 키웠는데 이놈의 자녀가 자식이 왼수된 사람도 있을 겁니다. 왼수, 지가 우리가 원수를 대할 때 어떻게 돼요? 지가 말이야 나한테 빚진 것이 얼만데, 지가 나한테 잘못한 것이 얼만데 원수를 대할 때마다 퍼뜩 떠오릅니다. 그러나 네가 사랑의 범주 안에는 누구도 포함되어 있다? 원수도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원수도 여러분들과 관계를 하나님이 맺게 해주셨어요. 어떤 관계? 원수된 관계로. 다시 말하면 네가 사랑해야 되는 관계로 하나님 우리에게 맺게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관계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네가 사랑의 대상이 여기까지다 라고 우리에게 주신 그 관계예요. 그러면 두 번째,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흔히 성도들은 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죽었다 깨라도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다 품을 수는 없어요. 그것을 쫓아갈 뿐이죠. 추구할 뿐이죠. 자, 어떻게 하면 그들을 사랑할 수 있는가? 먼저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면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사랑하기로 작정해버리면 돼요. 사랑하기로 작정해버리면 된다. 내가 지가 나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아무런 자격도 없고 조건도 갖추지 않았지만 내가 저를 사랑하기로 아예 작정해버리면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할머니 할아버지 된 사람들이, 아니 우리 부모 된 사람들이 말합니다. 자식이요, 기저귀에 싼 똥을 봐도 이쁘다고 하죠. 똥이 뭐가 이뻐요? 냄새나는 똥이. 그러나 자식이기 때문에, 자식이 싼 똥이기 때문에 그 똥만 봐도 이쁘다는 거예요.
똥만 봐도 사랑스럽잖아요. 자식이 왼수다. 이놈의 자식이 아주 왼수다. 내 속만 썩이고. 자식이 왼수다 하면서도 자식 사랑하잖아요. 이유가 뭡니까? 아예 사랑하기로 작정해버린 거예요. 사랑하기로 아예 그렇게 굳혀버린 거예요. 사랑의 조건은 아무것도 안 갖춰졌지만 내가 그를 사랑하기로 아예 작정을 해버리니까 사랑이 되더란 말이에요. 좀 더 철든 성도라면 자식이 내게 보여주는 그 단점, 속썩이는 점, 그 자식의 단점에서 내가 불만스러워하는 그 자식의 단점에서 나의 과거의 모습이나 나의 잘못된 모습을 투영해낼 수 있는 사람, 좀 더 철든 성도로 할 수 있겠죠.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자식의 단점, 나쁜 점, 그런 불안한 점을 가만히 보면 과거에 내가 그랬어. 내가 자식 때 그때 그랬어. 그거를 발견해낼 수 있는 사람은 좀 더 철든 사람이라 할 수 있겠지요. 그러니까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아예 사랑하기로 작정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하기로 작정해버린다면 아예 사랑하기로 원수까지도, 아유, 내 원수지만 아예 내가 그를 사랑하기로 작정해버렸어. 그래서 사랑이 된다면, 또 사랑이 이루어진다면, 사랑스러워진다면, 또 사랑을 그렇게 실천할 수 있다면, 그때는 어떻게 돼요? 나와 좋은 관계가 되는 거죠. 응? 나와 좋은 관계가 될 겁니다. 그래서 좋은 관계, 사랑의 관계로 굳어지면 그때 영원 사랑을 위해서 예수님을 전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원수된 상태, 나와 그냥 안면 몰수하고 있는 상태, 아무리 우리가 예수님을 전한다는 거에 그가 예수님을 받겠습니까? 안 받죠. 나와 좋은 관계, 사랑하는 관계가 되었을 때 그때 예수님을 전하면 그는 예수님을 받아들일 거라는 거지. 그때 예수님을 사랑을 전하는 자. 그래서 예수님이 내게 주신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하시잖아요. 내가 너희를, 사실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원수된 자였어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을 배반한 자였어요. 하나님의 가장 싫어하시는 마귀의 종됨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되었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자였는데 하나님의 원수된, 왜 하나님의 원수된 우리를 위해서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셨잖아요. 그러니 사랑하려면 내가 죽어져야 돼요. 내가 죽어야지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거죠. 내 자존심, 내 정말 자기, 내 모든 것이 살아있다면 상대를 사랑할 수가 없어요. 나의 높아짐, 나의 자존심, 내가 저 사람에 대한 불신감, 이 모든 감정들을 다 죽어질 때 상대를 사랑할 수 있어요. 그것만이 사랑할 수 있는 가장 관건이고 첩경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위해 죽어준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너희가 서로 죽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너희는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뿐만 이름이 아니라 나와 원수된 자, 세상에 있는 나와 세상에 있을 때 나와 관계를 맺고 있는 이 사람들 모두를 다 이름입니다. 그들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할 수 있으려면 방법은 뭐냐? 내가 죽어져야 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위해 죽어준 것 같이 너희가 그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너희가 죽어야 돼. 네 감정을 죽여야 되고, 네 생각을 죽여야 되고, 네가 높아짐을 죽어야 되고, 너희 부를 죽여야 되고, 너희 모든 가진 것을 뭐 다 지식을 다 죽어야 돼. 이것이 죽어질 때 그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거야. 이것이 내가 너에게 준 계명을 이루는 것이고, 이 계명이 너에게 이루어질 때 내가 너희를 사랑할 수 있는, 너희가 나의 사랑받는 자가 될 수 있어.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성도의 성도가 지켜야 될, 이루어야 될 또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다. 이 계명을 이룸으로, 이 계명을 지킴으로, 이 계명을 다 우리의 삶에 그대로 다 성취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기에 합당한 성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나 하나님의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계명으로 주신 내가 죽게 하시고 주의 사랑으로 나와 이웃이 살게 해 주시옵소서. 나는 죽고 나와 관계된 모든 이웃들이, 나와 관계된 사람들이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것을 이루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수 이름으로 죽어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여, 도우시고 인도하시기를 간절히.